자, 그리고 내년 지금 주택경매 시장에 이제 뭐 큰 장이 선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좀 부분을.
이걸 좀 거꾸로 좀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찌 보면 내년 주택 경매 시장에서 상당히 큰 폭의 어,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최근 들어서 조금 조금씩 어떤 그 뉴스 기사들을 통해서 그리고 어, 각 뭐 그 사람들 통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 이 이야기는 주택 경매 시장에 큰 장이 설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가장 큰 배경에는 일단 어, 시장 내 유동성이 다소간 좀 줄어들 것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로 어, 해석을 하셔주면 좋을 것 같고요. 거꾸로 우리가 여기서 어떤 힌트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, 어, 주택 경매 시장에서 큰 돈을 벌 것이다. 이것보다는 그에 앞서서 주택 경매 시장으로 큰, 어, 많은 경매 물건이 나오게 될 것이다. 경매 물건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는 연체율이 거꾸로 상당 부분 증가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그 배경에 깔려 있고요. 그 연체율 증가의 배경에는 결국에는 금리 인상이라는 어, 그런 부분들이 가장 기저에 깔려 있다라는 것. 결국은 다시금 거꾸로 좀 돌아가서 생각을 해본다면 미국에서 금리 인상이 너무나도 기정사실화되어 있고, 그렇다면 우리나라로부터의 글로벌 유동성의 급격한 이탈을 막기 위해서 우리나라 기준금리도 현행 일 점 이오 퍼센트에서 다소간 좀 조금은 좀 미국 금리 인상 수준에 맞춰가는 그런 모습, 상승 기조를 띌 수밖에 없을 것이다. 금리 상승이 나타나게 되면 지금 천삼백조 원의 가계 대출, 그리고 주택 대출, 이쪽에는 아마도 아무래도 연체라는 어떤 그 이자에 대한 부담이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이고, 이 부담 극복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결국은 그 담보 물건인 주택 물건이 경매 시장으로 흘러나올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. 여기에 더 나아가서 최근 이제 그 지난 어, 지난 이제 그 상반기 올해 사실상 어, 건설 경기가 내수 건설 경기 상당 부분 긍정적이었죠. 근데 하지만 하반기로 들어오면서 실질적으로 건설 주택 경기가 다소간 좀 주춤해지는, 오히려 내년 같은 경우 분양 시장의 상당 부분 어려운 부분이 어, 뒤따를 가능성이 있다라면, 어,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건설주의 주가를 과연 건설주에 대한 주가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. 이미 이틀 전, 삼 일 전 대외적으로 해외 수주액이 지난 이천십 년 이후 이미 상당 부분 삼분의 일 규모로 축소되어 있다라는 그런 뉴스 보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당장, 어, 건설업종에, 어, 그 지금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진 않겠지만 지금 대외적인 것보다는 대내적인 것, 대내적인 어떤 그 국내 주택 경기, 건설 경기에 상당 부분 의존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건설 업종, 건설 종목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내년 어, 건설업종, 건설 경기는, 내수 건설 경기는 그만큼 조금 좀 힘든 상황이 예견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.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요. 어, 철저하게 어, 건설 업종에 대한 조금은 더 보수적인 판단 좀 가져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렇다면 경매가 많이 늘어난다라면 어, 그 옥션 내지는 그 경매를 하는 회사들 상당히 긍정적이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그 판단하실 수 있겠는데요. 한 가지 말씀을 좀 드릴 부분은 어, 지금 우리 주식시장 내 주택과 관련된 건설, 어, 그, 저, 경매 회사는 지금 상장되어 있는 회사가 없다. 유일하게 어, 경매 회사 상장되어 있는 회사는 서울옥션이라는 회사가 있는데, 이 부분은 뭐 예술품이나 어, 미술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어, 경매를 진행하는 회사지 주택 관련된 경매 진행 회사는 아니다라는 것 꼭 좀 참조하셨으면 좋겠네요.